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MKTV 종합뉴스입니다. 11월 2일 실시되는 본선거를 앞두고 MKTV와 KNN 방송이 특별 후원하는 뉴저지 버겐카운티 선출직 공무원 합동토론회 두 번째 날 행사가 7일 포트리 고등학교에서 진행됐습니다. 6일 진행된 버겐카운티장과 셰리프 후보들에 이어 7일에는 버겐카운티 의회 의원직에 해당하는 프리홀더직에 출마하는 민주, 공화 양당 후보들의 토론회가 열려 카운티 내 세금 문제와 한인사회 서비스 확대에 대한 열띤 논의가 이어졌습니다. 김영석 기자의 보도입니다.
10월 6일에 이어 7일에도 포트리 고등학교 강당에서 버겐카운티 선출직 공무원들에 대한 한인 커뮤니티가 주도하는 합동 토론회가 열렸습니다. 뉴저지 포트리 한인회와 유권자센터가 주최하고 MKTV와 KNN 방송이 특별 후원하는 이날 토론회에는 카운티 의회 의원직에 해당하는 프리홀더에 출마하는 민주공화 양당 각각 3명씩의 후보들이 나와 시의회 예산 운용에 대한 열띤 공방을 펼쳤습니다.
Especially in today's day and age, that all the issues come out and that everybody knows exactly how and what to do when they get into that voting booth. So you've given the public the opportunity to listen and to consider everyone's position.
버겐카운티 지역 주민 모두의 관심사인 세금 문제에 관해 공화당 후보들은 버겐카운티는 전국에서 세 번째로 높은 세금을 내고 있다며 주정부 지출을 줄이는 것은 물론 현재 진행 중인 카운티 개발 사업에 대한 전면적인 감사가 필요하다고 지적했습니다.
We need to lower our taxes and lower spending and have better oversight. In each of our families, we make sure that our affairs are in order as far as spending, and we have to bring that same approach to each household in Bergen County as they do them with them. We're going to do it in Bergen County.
공화당 후보들이 제기한 감사 제기 발언에 대해 민주당 프리홀더 후보들은 버겐카운티는 합법적이고 또한 가장 합리적인 방법으로 카운티 재정을 운용하고 있다며 일부 제기된 의혹에 관해서는 이미 조사를 받아 문제를 해결했으며 정부 예산 및 지출 내역도 이미 카운티 웹사이트에 공개하고 있다고 반박했습니다.
I'm working hard with our senior centers. I'm on the Community Oversight Board, and I'm working very hard on the Bergen Regional Medical Center long-term care. My office is always open. I'm here to help.
버겐카운티의 높은 세금으로 인해 소상인들이 문을 닫거나 생활고에 시달리고 있어 어떻게 해결할 것이냐에 대한 질문에 대해 공화당 후보들은 계속해서 오르고 있는 버겐카운티 세금을 인하할 필요성이 있다고 지적하면서 소기업을 활성화시키는데 주로 세금이 사용되어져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And I know that this will help Bergen County reduce our taxes and reduce our spending.
한편 민주당 프리홀더 후보 측은 무조건적인 세금 감면은 옳은 방법이 아니라고 주장하면서 노인복지와 의료서비스 등 줄여서는 안 되는 예산이며 그동안 잘못 사용됐다고 주장하는 세금 또한 버겐카운티 복지와 좋은 교육 환경을 위해 사용된 것이라고 반박했습니다.
A Korean community, one of the fastest growing communities in Bergen County.
We realize how valuable the Korean community is, how much you bring to Bergen County.
한편 한인사회를 위해 어떤 노력을 기울일 것이냐는 질문에 대해 민주공화 양당 후보들 모두 한인사회를 위해 버겐카운티 내 한국어 서비스를 더욱 확대시켜 나갈 것이라고 약속하고 한인들과의 커뮤니케이션을 더욱 늘려나가겠다고 다짐했습니다. MK뉴스 김영석입니다.